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뚜라이키. 뿌잉? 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에어비스입니다. 자, 제 대패가 골드가 0입니다. 지금 제가 토탈 이클립스를 보스방까지 왔어요. 보스방까지 와가지고서 총 주워 먹은 골드가 8,900골드입니다. 요걸 확인하세요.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19,290골드를 받았고요. 제가 지금 이 말을 왜 하냐면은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광부에도 종결 아이템이 있다는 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프레이 에픽이 아니에요. 자, 여기 보이시죠? 도구랑의 일지 골드 획득량이 무려 30%나 증가를 합니다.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동돼지의 알이 있습니다. 던전에서 골드 획득량이 5% 증가해요. 근데 이거를 구해야 진정한 광부킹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던전에서 골드 획득량이 무려 12%가 증가하는 제욕의 반지 12%. 이 삼신기를 끼고서 칭호까지, 물론 현실적으로 저 모든 아이템을 갖추는 거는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말씀드렸죠. 광부킹이라고. 물론 실질적으로 광부라는 게 클리어 타임이 빨라야 돼요. 글로 적어 놓을게요. 보이십니까? 정말 예능이긴 하지만 진정한 광부의 킹이 되기 위해서는 이론상으로 이 아이템을 다 장착하잖아요. 시간당 효율은 이 사람을 따라올 수가 없겠죠. 골드 획득량이 계속 누적이 쌓이니까 한 캐리 피로도 기준. 네, 아무나 할 수 없기에 진정한 광부킹이라 불릴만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총 비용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동돼지가 메모리 단 하나밖에 없네요. 단종 크리처예요. 졸라 비싸요. 이거 아무리 봐도 예능이야. 옛날 사람들 아니면 이거 못 구해. 자, 어쨌든 가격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동돼지 알 1090만원, 도구랑의 일지. 네, 이거는 레전더리라 매물이 많이 있는데요. 800만원이네요. 두 개만 해도 1900만원이에요. 거기다가 진 제욕의 반지 단종이라 못 구함. 이거는 돈이 있어도 못 구해요. 옛날 단종 유니크템이라 가브리엘 찾아다니면서 가브리엘한테 돈 주고 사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사냐. 심지어 85레벨 칭호 단종. 아까도 말했지만 평범한 광부랑은 급이 다른 로망 광부킹. 지금 보면은 검재색 캐릭이 있거든요? 대박. 이 아이템을 실제로 낀 사람이 있네? 골드 획득량 30% 증가. 그 다음에 던전 획득 골드 12% 증가. 잠깐만, 칭호. 아, 근데 칭호가 없으시네. 아, 이게 칭호가 없으신데요, 이 캐릭은? 진정한 광부킹이 아닌데, 아직은 이 캐릭은? 그 다음에 은돼지의 알. 다른 캐릭이 있나요, 혹시? 아니, 근데 칭호가 없으신데요? 근데 도구랑의 일지랑 제욕의 반지 두 개 다 낀 사람 신기하긴 하네? 지금 보면은 근데 도구랑의 일지랑 제욕의 반지는 다 끼고 계세요. 아쉽게도 칭호가 없네요, 칭호가. 이래서 더 아쉬운데요? 일단 칭호를 제외한 이 세 개 풀세트급 던전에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1원에서 시작을 했어요. 아! 골드 페널티가 걸려있는 거예요, 이거? 그러네. 돈을 더 조금 받는 것 같다? 근데 일단은 그거는 확인할 수가 있네요. 봐봐요. 이거 봐. 지금 여기 분명히 땅에 떨어진 거는 825원이야. 봐봐. 근데 먹으면은 1171원이 돼. 이것만 보면 되겠는데요? 물론 예능용 템이고 현실성은 많이 없지만 최강의 광부템인 것 같습니다. 이제 에어비스는 여기에다가 칭호까지 낀 사람을 찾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거 뭐 그렇다고 무리해서 사지 마세요. 분명히 말했습니다. 본전 찾으려면은 광부 1년 해야 돼요.